뜨거운 오늘 밤 불타는 그대 느낌. 자, 국보가 make some noise. 고단한 하루 일에 지쳐버린 사람들, 오늘 밤 장단 위에 몸을 맡겨봐.
양반처럼 시조를
신명나는 가부까지
잘한다.
눈치는 보지 말고
이 밤을 불태워봐. 좋아요. 먹고 살기 힘들어도 걱정 근심 털어내고 아침 해가 뜰 때까지 다 잊고 놀다 보면 미친놈의 세상조차 흥겹구나. 자, 다음은 저의 대표시죠. 연료가 한 번 더 가봅시다. 놀아보세 놀아보세 흥겹게 놀아보세. 성난 높이 쌓는다고 무역을 시킨대고 전쟁 준비한답시고 동대문을 걸어가고 술 한잔 걸치면 그만 다 잊고 흥겹게 놀아보세.
좋아요.
역시 진이 스웩이 흘러.
아, 졸려. 이게 시조냐 자장가냐?
아니 저 후레놈이 가명이가 어디라고 또 기어들어와?
여기 너 같은 놈이 발붙일 곳이 아니야. 서 꺼져!
하이!
어? 이놈이 그 부채를 어떻게?
제가 초대했습니다. 저 대사분이 겁이 없으시더라고요.
거분! 실력 없는 놈들이 다 먹는 거 아닌가?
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, 나으리?
No problem.
뭐라는 거야?
No problem.
오늘이 뭔지 지대로 보여줘.
진이한테 존경심을 표하란 말이야.
Drop the beat. 세상 같은 일은 없지요. 여기 무역 시조한다는 사람은 다 아는 이곳. 분위기 타고 점점 흥은 올라간대. 웬 양반 흉내내는 놈이 흥을게. 무례한 사람들은 무례한지를 모르지. 오늘도 모르면서 시조 좀 한다 하시네. 어설픈 양반 흉내 잡혀가진 않을런지 허송세월 보내다 굶어 죽진 않으실지. 아무래도 걱정되니 음식이나 싸가시지요. 나으리? <laughs>
악서야! 풍악을 울려라! 북촌의 세도가네 핏줄의 조상님 닭대가리 울음에 찾겠지 니들 조상. 이놈들과 뿌리가 다른 나무의 수에 이놈들이 뿌리를 벌려내 속이 우에. 우내 자식 그게 다 오늘도 양반걸음. 니네 자식들은 계속 더 나르겠지 걸음. 니네들이 일할 때 난 놀아.
신기한 시조구나. 볼품없는 시조구나. 처음 보는 운율이야. 양반인생 꼴값이야. 재수없는 미친놈은 신경 끄고 누굴까 저 사람 흥미롭구나. 흥겹게 놀아보세. 어떻게 썼을까 저 시조 궁금해. 어디로 갔을까 우리가 바친 곡시. 자세히 알아봐야 해. 누군가 세상을 움직이고 세상은 말이 없어도 다 잊고 흥겹게 놀아보세.